폭우로 큰 피해를 입은 충남 지역에서 수해 복구를 위한 자원봉사자들의 구슬땀이 폭염 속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들의 수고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따뜻한 한 끼를 전하는 이웃들의 손길이 힘겨운 복구 현장을 든든히 지탱하는 힘이 되고 있습니다. 김상기 기자입니다.
아침 아홉 시 앞치마를 두른 자원봉사자들은 전을 만들고 고기를 볶으며 바쁘게 움직입니다. 반찬 하나하나를 정성껏 담은 도시락은 박스에 차곡차곡 실려 복구 현장으로 향합니다. 집중호우 이후 시작된 봉사는 어느새 일주일을 넘겼습니다.
진짜 땀도 흘리시고 뭐 바지에 흙투성이도 되고 그러고 계시더라고. 그래서 우리는 우리 홍성 지역을 위해서 와서 이렇게 봉사하시는 걸 보니까 우리가 밥이라도 따뜻하게 한 끼니 해드리려고.
도착한 도시락은 진흙탕에서 작업하던 손에 그대로 전해집니다. 뚜껑을 열자 든든한 밥과 반찬이 알차게 담겨 있습니다.
저희들이 작은 보탬을 어, 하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도 이 작은 어, 식사지만 이렇게 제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요. 더 열심히 하겠다는.
홍성 결성면에선 부녀 회원들이 새벽 다섯 시부터 솥앞에 섭니다. 불린 콩을 갈고 끓인 뒤 천으로 걸러 간수를 넣는 전통 방식으로 두부를 만듭니다. 여기에 직접 담근 김치까지 곁들여 복구 현장에 새참으로 전달됩니다.
우리 지역에서는 피해가 많지는 않지만 인근 지역에서는 피해가 많이 있거든요. 그 복구 작업을 하는 분들의 위로를 주기 위해서 지역에서 만든 두부로, 콩으로 두부를 만들어서 전달해드렸습니다.
구슬땀을 흘리던 작업자들은 잠시나마 웃음을 되찾습니다. 서울에서 온 자원봉사자들은 깜짝 선물에 놀랍니다.
준비해 주신 이 정성을 저희들이 그 마음이 마음 두부 하나하나 먹으면서 마음에 꾹꾹 심어지는 거예요. 이분들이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내고 잘 다시 일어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마실 물도 빠질 수 없습니다. 홍성 지역 중소업체들도 음료와 생수를 기부하며 동참하고 있습니다. 서산에선 한 호텔이 매일 이백 개의 빵을 시청에 전달해 복구 인력에게 나눠주는 등 곳곳에서 훈훈한 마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도시락 한 끼, 두부 한 접시, 보이지 않는 나눔이 모여 수해 복구 현장을 묵묵히 지탱하고 있습니다. 티제이비 김상기입니다.